이런 거는 <laughs> 제가 살짝 자랑해도 되죠. <laughs> 선물을 받았습니다. 맛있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언박싱이 아니라 선물 언박싱인데요. 와우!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요, 닭갈비예요. 닭갈비. 매운맛하고 순한맛 두 가지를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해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순한맛 닭갈비, 매운맛 닭갈비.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해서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책주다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우리 다육이들 물고파하는 아이들 물 좀 주려고요. 영양물 타서 이 아이들을 물을 좀 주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아시죠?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이 아이들 이렇게 듬뿍 물을 줍니다. 요즘 날씨에는 물을 좀 듬뿍 줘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 아래까지 물이 흠뻑 빠질 정도로 물을 주고요. 이 아이 가장자리로 물이 떨어질 정도로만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이뻐해 주셨던 그 아이고요. 얘는 로치입니다. 로치. 로치예요. 로치가 라울하고 많이 닮았죠. 라울하고 많이 닮았는데 라울보다는 잎장들이 좀 작아요. 자잘자잘해요. 잎장이 라울보다는. 그리고 색감도 틀리고요. 이 아이가 로치입니다. 로치 묵은둥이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도 물 좀 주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가 원종 프리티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름 맞는 것 같아요. 원종 프리티. 또 물을 좀 주겠습니다. 이 주고요. 그리고 체르니 얘도 물이 바짝 고파 있는 애 같아서 물을 좀 주고요. 자, 이거는 테슬라예요. 테슬라. 테슬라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저기 뭐라고 써 있어요? 테슬라 3두라고 적혀 있죠. 그런데요, 이 아이가 지금 얼굴이 몇 개가 나왔는지 몰라요. 불과 얼마 전에 제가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 그런데 그때만 해도 얼굴이 3두짜리였는데요. 지금 얼굴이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테슬라. 테슬라도 참 아가 자구를 많이 닮는 아이인 것 같아요. 색감이 참 예뻐요.
아주 깐깐하게 생겼죠, 테슬라. 자, 테슬라를 보여드리는데 옆에 더 깐깐하게 생긴 아이가 있네요. 여러분, 그리니 아시죠? 그리니. 저는 얘가 이렇게 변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을 할 수 없었어요. 그리니. 그리니가요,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던 아이인데, 와, 묵으니까 이렇게 변하네요. 와, 한번 보세요. 이렇게 각지게, 각진 얼굴로. 이 아이 처음에 데려왔을 때 영상이 어디에 있을 텐데 그 사진을 좀 찍어 놨으면은 이럴 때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 텐데 다 영상으로만 찍어 놓다 보니까 이럴 때 참 찾기가 애매합니다. 이 아이가 그린이에요. 그린이. 이 잎장 각진 거 보세요. 잎장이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샴페인도 이런 느낌이잖아요. 잎장의 각진 모습. 지금 이 아이도 그린인데 마치 샴페인 잎장처럼 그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자, 요거는 꽃대인데요. 꽃은 조금 더 자라면 끊어주려고 너무 바짝 붙어 있어서 지금 끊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이 아이가 그린이에요. 그리니. 그리니 얼굴 2개짜리 그리니. 자, 그린입니다. 네, 오랜만에 아모르 파티를 좀 보여드릴까요? 아모르 파티. 이 아모르 파티는 제게 아니죠. 제게 아닙니다. 저기 비행기 타고 가야지 만날 수 있는 언니 건데요. <laughs> 아모르 파티 저쪽 일본에 계시는 언니 겁니다. 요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아모르 파티. 여기저기 아모르 파티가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아모르 파티. 자, 아주 제법 많이 연그렇네요. 처음 만났을 때보다는. 아모르 파티고요. 이건 누다. 누다인데요. 누다 묵은둥이죠. 아주 굉장히 많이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누다. 누다 금도 키핑장에 있는데 지금 이쪽이 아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 요거는 누다입니다. 누다. 얘도 아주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누다. 누다고요. 요게요, 달맞이라는 다육인데요. 달맞이라는 창다육인데, 와, 우리 달맞이 꽃 아시죠? 정말 이름대로 달맞이 꽃이네요. <laughs> 여기 달맞이인데 달맞이 꽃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얘는 꽃도 예쁠 것 같아요. 꽃이 예뻐서 이대로 한번 꽃을 볼까 생각 중입니다. 꽃 색감이 참 예쁘네요. 달맞이 꽃, 달맞이. 이렇게 꽃을 피우게 되면 얼굴이 망쳐질까봐 될 수 있으면 꽃을 꺾어버리는데요. 얘는 한번 놔둬보려고요. 이름처럼 꽃이 폈잖아요. <laughs> 달맞이 꽃, 달맞이. 이 아이는 청초한 색각을 띠고 있는 창다육, 달맞이입니다. 아, 예쁘죠?
요건 책주단의 수아베 오렌스인데요. 수아베 오렌스. 와, 얘가 참 예뻤었는데 많이 묵긴 했어요. 굉장히 묵은둥이가 되긴 했습니다. 수아베 오렌스. 수아베 오렌스도 이렇게 분홍색을 띠고 완전 묵은둥이가 돼서 이렇게 있네요. 이 아이는 수아베 오렌스입니다. 수아베 오렌스. 네. 여러분, 이게 아란타 묵은둥이입니다. 아란타 묵둥이. 여기 아란타 묵은둥이입니다. 와, 얼마나 묵으면 이 정도 될까요? 아란타 국민이 다육이죠. 국민이 다육이 아란타를 이렇게 사서 오랫동안 키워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작품이 돼서 목대까지 길어지고 이렇게 완전 단단하게 굳어서 이렇게 예뻐집니다. 이 아이가 아란타 묵은둥이입니다. 예쁘죠? 아란타 묵은둥이고요. 이건 플로리디티라는 다육이. 네, 이것도 색감이 빨갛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또 얼굴이 3개가 생겼는데요. 이 이름은 플로리디티입니다. 네. 이건 입전이에요. 입전. 이 아이도 이렇게 가지가 3개지만 한 몸 군생입니다. 입전. 입전도 예쁘죠? 자, 이렇게 색깔 한번 보세요. 자, 완전 묵은둥이 입전이에요. 자, 그리고 옆에는 방울복랑금인데요. 이 아이는 선물로 친구에게 줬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지금 이 영상 보면은 아마 기분 좋은 미소를 짓고 있을 겁니다. 자, 요거 보세요. 방울복랑금. <laughs> 네, 요거는 수연입니다. 수연 묵은둥이. 수연 묵은둥이도 이렇게 완전 묵은둥이에요. 색깔 좀 보세요. 색깔. 그리고 목대. 목대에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또 아가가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어요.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다는 증거겠죠. 컸다라는 표현은 안 어울리죠. 이미 묵은둥이 어르신이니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묵은둥이 수연이에요.
요것 좀 보세요. 얘는 피그마딜라스라는 다육입니다. 피그마딜라스. 이 아이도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지금 제가 꽃은 아직 보질 못했네요. 피그마딜라스 어떤 꽃이 필지 궁금하긴 한데 독특해요. 이 아이도 피그마딜라스. 자, 피그마딜라스고요. 그리고 요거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완전 묵은둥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초록초록한 아이 데려다가 묵히시면 이렇게 색깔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가 묵은둥이 러블리 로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치아와엔시스, 치아와엔시스고요. 치아와엔시스 금. 네. 그리고 이 아이는 라피네인데요. 라피네도 많이 컸네요. 아기 때 만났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얼굴 4개, 4개짜리 라피네. 라피네 보시고, 자, 오늘 아이들 물 살짝 주러 왔다가 여러분께 이렇게 몇 가지 보여드리면서요. 저는 아이들 물 좀 주고 그리고 돌아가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러우 철화 보여드릴까요? 러우 철화, 러우 철화, 철화. 이렇게 러우 철화도 이렇게 풍성하게 한 화분을 꽉 채워서 이렇게 있어요. 러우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자, 오늘도 다육이와 함께 힐링하는 시간 되시고요. 저는 아이들 물 좀 주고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책주다였습니다.